보톡스는 보통 2주나 한 달이 지나면 효과를 느낄 수 있지만 부종 같은 경우에는 3, 4주 정도가 지나면서 천천히 천천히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조금 여유로운 마음으로 치료를 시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원장TV의 조양현 원장.
변영민 원장입니다.
네, 변 원장님, 오늘 출근하실 때 길거리에 꽃이 핀 거 보셨나요?
네, 봤어요.
네.
아주 예쁘더라고요. 진짜 봄이 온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정말 날씨가 이제 따뜻해지고 옷차림이 점점 가벼워지는 그런 계절이 왔습니다. 노출에 대한 이제 고민도 이제 천천히 이제 시작될 때고요. 그만큼 식단 관리나 체형 관리 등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시기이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운동으로도 좋아지기 쉽지 않은 종아리 라인을 개선시키는 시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올 봄에 예쁘고 슬림한 다리 만드는 법 궁금하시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질문을 좀 드릴게요.
네네.
종아리가 두꺼워지는 이유가 뭐죠?
네. 종아리는 다른 이제 근육들과 다르게 우리가 끊임없이 생활하면서 걷는 부위잖아요. 걷다 보니까 우리가 끊임없이 걷게 되면 그만큼 근육이 발달할 수 있는 요인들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몸에서 가장 아래에 위치한 기관이기 때문에 우리 이제 순환이 안 좋거나 하면 항상 이제 체액이 저류되는, 그야말로 이제 쉽게 부을 수 있는 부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근육도 영향을 주고요. 그리고 순환이 안 좋아서 이제 부종이 생기거나 이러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종아리를 두껍게 만드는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종아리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기 쉬운 그런 시술이 바로 이제 보톡스 시술이 되겠는데요. 보톡스 시술은 어떤 경우에 가장 효과가 좋을까요?
네, 보톡스는 근육의 크기를 줄이는 데 사용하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종아리 근육의 대표적인 근육이 비복근인데요. 비복근이 발달한 경우에 가장 효과적인 시술이 되겠습니다. 내가 이런 타입에 해당되는지를 보려면요, 뒤꿈치를 들거나 하이힐을 신었을 때 종아리의 상부 근육이 도드라진다면 근육이 발달한 타입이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쉽게 알이라고 표현하는 그게 바로 비복근이 되겠군요. 그럼 이번에는 다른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그러면 근육은 크지 않은데 늘 다리가 좀 무겁고 두꺼워 보이는 타입은 어떤 시술을 하면 좋을까요?
네, 이런 경우에는 종아리에 지방이 많은지 또는 부종이 많은지 때로는 셀룰라이트가 많은지 진찰을 통해서 진단을 좀 먼저 받으셔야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따라 적절한 시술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저희 청담포레 의원에서는 지방분해를 위한 triple body나 슬림 주사 시술, 셀룰라이트 개선을 위한 충격파 시술 등을 함께하는 더블 스키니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조 원장님이 저희 병원에서 시술하고 있는 더블 스키니 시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더블 스키니는 종아리 라인을 개선시키기 위한 시술이고요. 종아리의 모양이나 아니면 이제 두꺼워 보이는 원인에 따라서 근육 또는 아니면 부종이나 지방, 셀룰라이트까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 맞춤형으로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시술을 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더블 스키니 프로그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체 종아리의 둘레를 결정하는데 여러 가지 요인들이 다 작용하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치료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더블 스키니에는 어떤 시술들이 들어가죠?
더블 스키니 시술의 가장 기본이 되는 시술은 역시 보톡스 시술이 되고요. 근육의 라인을 먼저 부드럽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단순히 이제 크기만 줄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그 모양에 따라서 적절히 디자인을 해서 비복근만 줄일지 아니면 밑에 가자미근도 조금 주사를 할지를 모양에 따라서 저희가 디자인을 해서 시술을 하게 되고요. 그와 더불어 지방이 부종이 있거나 지방이 많은 경우, 그리고 셀룰라이트 유무에 따라서 충격파를 같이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주사 시술이나 아니면 triple body처럼 지방이나 셀룰라이트에 맞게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함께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럼 종아리가 잘 붙는 분들은 더블 스키니 시술을 통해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부종이 심한 경우는 림프순환이나 정맥순환이 안 되거나 아니면 지방층의 미세염증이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셀룰라이트를 동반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더블 스키니 프로그램에서는 이런 분들은 이제 충격파 시술을 통해서 지방층의 미세염증을 줄여서 셀룰라이트를 좀 개선시키고요. 그러면서 부종에도 도움을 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부종 같은 경우에는 이와 더불어 먹는 약을 복용할 수 있겠는데요. 먹는 약을 복용하게 되면 정맥순환을 개선시키고 림프순환도 호전시키기 때문에 함께하면 도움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톡스와 다른 점은 부종 시술의 개선 효과가 조금 더디다는 점입니다. 보톡스는 보통 2주나 한 달이 지나면 효과를 느낄 수 있지만 부종 같은 경우에는 3, 4주 정도가 지나면서 천천히 천천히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조금 여유로운 마음으로 치료를 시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더블 스키니 시술에 주의사항이 좀 있을까요?
네. 보톡스 시술을 하고 나서는 근육의 힘을 빼는 시술이기 때문에 무리한 운동을 자꾸 하는 것은 오히려 보톡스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한 운동은 조금 삼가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주사하시고 나서는 조금 스트레칭은 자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술은 크게 이제 종아리의 비복근, 아까 말씀드렸던 비복근에 주로 주사를 하게 되는데요. 그쪽에 힘을 빼게 되면 보상에 의해서 아래쪽에 위치한 가자미근이 조금 도드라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의료진에게 얘기해 주시면 그쪽에도 추가적으로 시술이 진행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부종이 심한 경우에는 이제 생활관리가 좀 필요합니다. 모든 분이 좀 잘 아시는 것처럼 너무 짠 음식 섭취하는 걸 좀 줄이시고, 특히 이제 곡물류 같은 걸 좀 삼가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장기간 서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집에 오셔서는 조금 다리를 올리고 계신다든지 그런 이제 생활 속에, 그리고 반신욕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활 습관을 좀 개선하는 노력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셀룰라이트가 많으신 분들은 자세가 좀 안 좋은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셀룰라이트를 동반한 경우에는 항상 자세를 바로 하시고 다리 꼬는 습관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날씬한 종아리를 위한 더블 스키니 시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운동만으로는 빼기 어려운 울퉁불퉁하고 두꺼운 다리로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전화로 편하게 문의해 주세요. 그럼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양현 원장,
변영민 원장이었습니다.
안녕.
안녕.